안녕하세요. 부를 창조하는 빅부 크리에이터 미즈윤TV입니다. 상가 건물 임대차 계약을 하게 되면 관할 세무서에 가서 사업자 등록을 하고 입주를 하게 되면 대항력을 갖게 되고 보증금을 지킬 수 있게 되는데요. 공장, 교회, 창고 같은 곳은 왜 상가 보증금을 지키지 못하는지, 보증금을 지키기 위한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의 대항력은 인도와 함께 전입신고를 해야 하는데요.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에서 전입신고와 동일한 조건이 사업자 등록입니다. 그러면 상가건물은 인도와 관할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하게 되면 그 다음 날부터 대항력을 갖게 됩니다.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는다면 대항력이 없어서 보증금을 지킬 수 없게 됩니다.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제이 조 일 항을 보면 상가건물, 즉 사업자 등록의 대상이 되는 건물이죠. 상가건물의 임대차, 임대차 목적이 영업용으로 하는 경우에 대하여 적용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적용을 받기 위해서는 즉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고 임차인이 해당 상가를 영리 목적, 영업용으로 사용을 해야 합니다. 영업용으로 사용하지만 사업자 등록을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상가 건물 해당 여부는 공부상이 아닌 건물 현황 용도를 영업용으로 사용하는지 실질적 판단으로 결정하는데요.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고 영업을 하는 경우에도 임차인 의무를 위반하지 않는 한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 즉, 공부상 용도와 상관없이 영업용으로 사용하는 경우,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고 영업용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도 대항력은 없으나 계약갱신 요구권은 행사할 수 있습니다. 상임법 보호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공장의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을 하더라도 단순하게 상품을 제조, 가공하거나 창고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법의 보호를 받지 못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영업용으로 사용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사업자 등록도 하지 않는 어린이집이나 동창회 사무실, 자선단체 사무실, 종중, 교회 같은 비영리법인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영리단체의 경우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고 고유번호만 발급받고 있어서 상임법 규정하고 있는 사업자 등록과 인도, 영리 목적의 조건 자체를 갖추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십 년의 계약갱신 요구나 임대료 증액 상한 등 상임법 보호를 받지 못합니다.
상임법 보호를 받지 못하는 경우 어떻게 보증금을 지킬까요? 공장이나 어린이집은 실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는 일반 상가와 동일하게 계약을 진행하게 됩니다. 십 년의 계약갱신 요구권, 보증금을 지킬 수 있는 대항력, 임대료 증액 상한 등 상가 임대차 보호법을 하나도 적용받지 못하지만 민법의 적용을 받게 되니까 당사자 간 원만한 협의를 필요로 합니다. 대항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근저당 설정이나 전세권 등기, 임차권 등기나 전입신고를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보증금이 적은 상가 임대차 특성상 보통은 전세권 설정을 하지 않고 보증금 소진 시까지 영업을 진행합니다. 근저당 설정이나 전세권 설정을 위해서는 설정비가 들어가고 말소 시에 또 말소 비용이 들어가니까 보통은 환산보증금이 큰 경우에만 진행을 하게 됩니다. 민법의 임차권 등기, 임대차 보호법의 임차권 등기 명령은 다른데요. 민법의 임대, 임차권 등기는 임대인과 임차인 약정에 따라서 공동으로 등기를 신청해야 될 뿐만 아니라 물권인 전세권과는 달리 채권인 관계로 제삼자에 대해서 대항력을 주장할 뿐 우선 변제권이 없어서 보수, 보증금 회수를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 참고로 임대차 기간 만료 이후에 하는 임대차 보호법의 임차권 등기 명령은 임차인 일방적으로 신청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경료가 된 날부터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원래 보유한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이 있어야만, 처음부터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대항력을 갖추지 못한다고 해서 주택임대차처럼 전입신고를 하면 안 됩니다. 실제 사용 용도로 과세하기 위해서 과세당국에서는 주거용인지 업무용인지 사용 현황을 철저히 조사하고 있는데요. 임대인과 협의 없이 전입신고를 해버리면 임차인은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따라 보증금을 지킬 수 있겠지만 임대인은 주택 매도 시에 주택수가 추가돼서 양도소득세 중과가 될 수 있으니까 꼭 협의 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를 눌러서 빅부동산 닷컴이나 블로그 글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도 유용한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응원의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